입어야 되겠다 하고 해서 그 신앙적으로 씌우는 거야. 근데 마을, 우리나라 마을 어구에 이런 관광하다 보면은 마을에 솟대를 세워놨는데 이 본때가 좋게 앞으로 전부 다 전방향으로 세 개를 상중하래가 딱 세워놨단 말이야. 솟대가.
음.
그거는 철학이 없는 솟대야.
아.
그냥 그 폼으로, 어, 관광 상품으로 이렇게 세운 거란 말이야.
뽐, 뽐마 지난게.
그렇게 세우면 안 돼. 그러니까 시옷 발음이라는 것은 우리 생명을 말한단 말이야. 자, 숨. 숨 못 쉬면 금방 죽어, 이 숨. 시옷. 예? 그 다음에 쌀. 예? 쌀을 먹으면은 이 쌀가시, 피부, 살가시 불어넣어. 그 생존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다 시옷이지? 사람들이 그 시옷이지? 성장해가지고 사랑을 해. 사랑을 하면 남녀가 씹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삼신 할머니가 새끼를 점지를 해준다 그러잖아. 그러면 새끼를 놓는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삶이라든지 그 새끼가 금방 밥을 못 먹지만은 손가락으로 못 먹지만, 먹지만은 숟가락이나 먹으려면 수저로 먹으려면 다 쉬어 다녀. 그죠? 좀 커야 되잖아. 성장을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결국은 이제 좀 행복하게 좀 애군이 없게 살라고 솟대 신앙을 하고, 생명이 다하면은 술을 다하면은 물을 마시고 살다가 술을 다하면은 산에 묻힌단 말이야.
예.
응? 그래서 우리가 산에 묻힌 그 선조를 신앙을 하고 그러잖아. 다 시, 그래서 살림집, 우리는 다 살림집, 생명의 집이다 말이야. 생명의, 다 시원하네. 생명의 집, 살림집을 살려면은 살림집에는 반드시 아궁이 있어야 된다며. 아궁이를 장착해야 돼. 이 보일러 <laughs> 난방은 아니다 말이야. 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편리성은 좋지.
예. 예.
아주 보일러같이 좋은 것이 없어. 그렇지만은 옛날 우리 스타일로 생각할 때 이야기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살림집에는 반드시 아궁이, 이 벙어리 아자를 쓴단 말이야. 궁, 궁자는, 집궁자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니야. 집제자, 집실자, 집모자, 집제, 뭐, 집헌자, 그 집사, 기숙사 할 때 집사자는 그 감옥서 사자야. 집 가짜 할 때 이, 이 보통 가정할 때 일본말로 가때 이거라잖아.
예, 예.
이 집 가짜는 집 간머리 집 밑에 돼지 시자단 말이야.
예.
돼지가 새끼 놓고 울고 할아버지, 아버지, 새끼 뭐 이렇게 울고 사는 걸 가정이라는 건 집 가짜단 말이야. 이것이. 응? 뭐 그런 식으로 이 많은데 궁자는 임금이 사는 집을 황궁이라 그러잖아.
예.
가장 어른이 사는 집을 궁을 주는 거고, 또 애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 있는데 이게 자궁이라 그런단 말이야. 가장 그 새끼를 보호하고, 응? 어, 안옥하고 고요하고 그래 할 수 있는 것이 자궁이단 말이야. 그게 살림집의 아궁, 이게 삼궁이라 그래. 괜히 솟대 이야기하다가 <laughs> 이론이 막 전개되는데 오늘은 교육 끝났으니까 만들기.
아주 좋아요. 그 일반적인 거.
그래서 그 솟대는 솟대를 그 집에 세 개를 세 개를 세우는데 하나는 어느 방향으로 세우느냐? 산 쪽으로 세워야 된단 말이야.
아, 주변에 산이 있으면 한쪽으로요.
어, 뒤에 집을 지을 때보다 남향을 지을 때 뒤에 현무라 그러잖아.
예, 예.
산에서 비가 많이 오면 물이 내려오든지 물하고 흙하고 토사가 내려오다 보면 돌하고 내려오다 보면은 집이 망가지니까 옆으로 피해라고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오면 이렇게 옆으로 피하다 여가 명당자리단 말이야.
예, 예.
비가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흘러버려야 집이 보호하지. 그래서 절 같은데 요사저진 거 이러고 보면 저거 비 몇 미리 쏟아지면 저 요사저 조장난다고 봐 우리는. 응? 이제 그런 하고 뒤로 쉬어야지. 솟대는. 시, 솟대를 쉬는 목적이 뭐냐, 뭐냐면 우리가 피해를 안 입자는 거 아니야. 그럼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이, 빗물이 뒷산에서 내려오잖아. 내려올 때 나무를, 어, 소나무를 잘라가지고 뭐 이렇게 나무를 잘라가지고 보, 보관을 할 때도 이 길이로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산으로. 그래 피해가 적단 말이야. 근데 옆으로 행으로 이렇게 그 저장하기는 행으로 저장하는 게 쉽지.
음.
이렇게 이렇게 막 그러면 그 물하고 흙하고 해가지고 막 내리면 그게 피해를 입는단 말이야. 그게 솟대요. 또 하나는 어디로 세우느냐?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전방으로 이렇게 세운단 말이야. 그 왜 그러냐? 그거는 주작이단 말이야. 참새 작자 붉은 주자. 참새가 날개를 펴면 겨드랑이 붉잖아. 그게 앞으로 날개 이렇게 편 걸 앞으로 말하는 게 주작이요. 그 바람이 앞에서 오잖아. 이렇게 태풍이 불면. 그러면 아 칠월달에 태풍이 온다 하더라 하면은 가가지고 뭐 날라올 거는 다 눌리놔야 된단 말이야. 함석 쪼가리니 뭐 이런 건 눌려놓고. 그래야지 함석 쪼가리 날라가면 큰일 나지. 솟대가. 또 하나는 어디로 세우느냐? 우백호 쪽으로 세운단 말이야.
왜 그걸로 씌웠느냐? 산불이 나, 나면은 확 돌아버린단 말이야. 응? 그게 물불 바람을 피해를 적게 받기 위해서 한쪽으로 씌운 거야. 그래서 그걸 솟대를 보면서 아, 바람이 언제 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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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물이 언제 내릴까? 아, 산불이 어디 내릴까? 이렇게 신앙한 것이 솟대 신앙이요.
제가 말을 잠깐 끊어도 될까요?
예.
원래 제가 그 솟대를 세울 때는 그 솟대가 태양의 신이라 해가지고 태양을 받드는 힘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솟대를 북쪽 하늘로 향해야 된다는 제가 기본적인 상식을 갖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선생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너무 일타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느 문헌을 읽어보니까 솟대는 단군 때부터 그 솟대를 숭상했다고 나와요.
음, 음.
그런 제가 문헌을 읽었어요. 그거를.
그 솟대 신앙이 단군이라면은 이제 여러 그 역사적인 그 학설이 많은데, 저 우리나라 단군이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단군이 저 우즈베키스탄, 그 알마타 뭐 이쪽으로 그 저 그 키르기스탄 그 그 그쪽에 아주 광범위하게 그 까마귀, 까마귀는 그 세 마리 그 삼족오라 그러잖아.
예, 예, 예. 까마귀.
뭐 그런 애가 그 신앙이 많네. 꼭 우리 우리나라 단군이 꺼버려. 우리나라 단군의 그
음, 거꾸로 꽂으세요. 거꾸로 꽂아.
아, 이름만 필라고 했대.
신앙이 우리나라만 그 꼽아요, 꺼져요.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아주 광범위해요. 근데 우리나라 역사들은 역사자들은 그걸 안 하지. 중국 우에 그쪽에 그러니까 뭐 그쪽에서 난 그 기마민족들이 그 갖고 다니는 그 뭐 주전자 같은 거지 신라에서도 발견되거든. 뭐 그런 것도 있고 한데 에, 뭐 태양신 또 삼족오, 예? 삼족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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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시대, 예.
그런 그 고, 고려 고구려 그 어, 뭐 주몽할 때 많이 나오잖아. 그거 뭐 그 전에 뭐 하는 그런 그 신앙적인 것이 꼭 우리나라 중심으로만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이제 이 그 동북아 동북아시아 지역 전 지역에 그 이, 이 돌아가면서 했다는 거예요. 이 유목 저 저 저 농경사회는 한 군데 정착하기 때문에 계급이 생긴단 말이야. 한, 농사를 지으면은 수확까지 기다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반대로 유목민들은 몽고나 유목민들은 이렇게 오래 해가지고 자기가 그 싫으면 떠나버리면 그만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자꾸 로테이션으로 돌려준다더라고, 이, 이 지역을. 풀이 많은 데 있고 환경 좋은 데도 있고 환경 나쁜 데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안 좋은 데만 계속 살게 하면 이 반란을 일으키니까 이거를 서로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 돌렸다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단군이 여기만, 여기도 발견되고 어디도 발견, 발견된다 말 그것이. 그거는 역사의 그, 그, 그 주장하는 학, 학, 학파도 있어. 예, 그래서 솟대 시, 일단 신앙 아니겠어? 신앙이라는 것은 어, 절대자, 뭐 하나님이 됐든 뭐 석가가 됐든 공자가 됐든 하여튼 절대자에 내가 몸과 마음을 바치고 믿고 내가 그, 그 뜻을 받아가지고 내가 안심인명을 얻는 거다 말이네. 안심되고 생명을 보존하고 애군을 물리치고 복과 해가 많이 생겼으면 바람이 신앙 아니야.
그렇지요. 예.
그러면 우리가 태양신을 하면은 태양에서 참 그, 어, 은혜 입은 거는 극히 못 느껴. 우리나라 사람은. 에? 그냥 내일도 해가 뜨겠지. 그런,
태양신이라고는 우리나라에서는 태양신을 이 얘기한 적이 거의 없지요.
예, 저, 저쪽에 거고.
예.
그러니까 태양에서 우리가 은혜 입고 손해 보는 거는 별로 없단 말이야.
중도.
근데 직접 신앙, 어, 피한 거는 물과 불과 바람이야. 이거는 그 하나의 대상이 아니고 당장 가뭄이라든지 홍수라든지 피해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산불이라든지 이 피해가 있단 말이야. 그걸 사, 삼재라 그러는 게 삼재 팔, 아니 어디 점치러 가면 에이 삼재 들었구만, 아우 수구만 그러잖아. 그 돈 많이 내라 그 소리야. 복채 많이 내라 그러는 거야. 삼재 들었다. 우선 겁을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삼재라는 것이 물 피해, 불 피해, 바람 피해야. 사주라면은 연월일시야. <laughs> 어려운 거 없어. 쉽게 사주 보러 가면 연월일시가 해가지고 운명을 한 게 점이야, 그것이. 그러니까 다 주역에서 나오는데, 그 주역 공부 엉터리 한 사람들이 주로 돈 많이 벌고, 우리 같은 사람은 돈 못 벌어. <laughs> 오리지널 한 사람은 그냥 안 하니까. 그러니까 피해보는 거는 물과 불과 바람이 그 외에는 없단 말이야. 우리가 말하고, 어, 움직이고 자동차 움직이고 늙어가고 하는 게 전부 다 물, 불, 바람의 피해야. 이, 이 조작이. 그러면 물 피해를 받, 오는 쪽, 불 피해를 오는 쪽, 바람 피해를 오는 쪽에 솟대 세 개를 시, 어, 세워가지고 항시 그걸 보면서 태풍이 올까 물이 올까 산불이 올까 조심하는, 그래야 이익을 볼 거 아니야. 손해 안 보고 생명을 유지할 거 아니야. 그것이 솟대 신앙이야. 그래서 솟대를 해가지고 어, 다섯 색을 해가지고 돌린단 말이야. 돌리면서 엮으면서 그 그 전라도 사람은 잘 알지.
갱다리, 갱다리.
이, 이, 잎잡이가 다 사니까 그 자전, 자전머리로, 응?
그 귀신박쥐라고 해.
그 액메기 타령, 액메기 타령. 어, 정을 이을 때는 액은 뭐 삼, 사월에 맞고, 삼, 사월에들은 뭐 사월에 맞고, 어류 애기야, 어류 애기야, 어리정자 애기로구나 하고, 응?
액면이 타령이야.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응? 그런 걸 요새 이제 그 좀 개조해가지고 학생한테는 뭐 학교 가다 어, 드는 액은 선생님한테서 맞고, 뭐 시, 기말고사 잘 못 봐가 드는 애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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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로 맞고 하는 그 재밌게 해가지고 어린이 뭐 청소년 훈련되게 막 쓰고 그러잖아. 그런 신앙을 하면서 그게 대동놀이라 그런단 말이야. 주인과 객, 스승과 제자가 한테 모여가지고 하나가 되는 그 놀이를 대동놀이라 그런단 말이야. 우리 집에 대동, 대동연도가 그, 그게 내 대돈이란 게 있어. 대돈 고래에. 대돈고래.
대동하고 대돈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예요?
예. 그게 대돈고래가 있었어, 옛날에.
아,
그거는 고래 바닥 위에다가 고래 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뱅뱅 돌리다가 아궁이 옆에 오는 거야, 대돈고래가. 그거는 내가 볼 때는 대돈, 어, 도에 이 한 것, 대돈.
대돈이에요? 대돈이요? 대돈이요?
그, 그거는 내 기법하고는 다르단 말이야. 그거의 단점이 뭐냐면은, 그, 이 길면은 창자 모양으로, 양창자 모양으로 막, 그게 이십팔 미터가 되더라고, 계산해 보니까. 그럼 암맥이 차잖아.
예.
그러면 찬바람이 온단 말이야, 그것이. 식어버리고. 그건 안 되겠다. 또 하나는 이게 이십팔 미터 돌아가다 보면은 지가 만약에 그 고래돌 깔갔다든지 그 틈이 안 생길 수는 없잖아요. 흙으로, 흙돌로 하는 게.
음, 그렇죠.
틈이 생기면은 안 돌아온단 말이야.
바로 생각나.
그래서 수도배버리고 바로 와버리지.
응, 그렇죠.
안 된다면 내가. 그래서 내 기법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은 연기나 열기가 밑으로 안 간다는 사고방식이요. 나는 밑으로 먼저 가는 게야. 나는 뭐냐면 대돈연대 했잖아, 그지? 쫙 가가지고 저 밑에서 땅속으로 온단 말이야.
화장실.
뭐, 뭐 갈라고?
아니 화장실.
화장실?
네, 대전 대전.
많네.
아니 소변.